오늘 말씀 민수기 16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23쪽 민수기 16장 20절부터 35절입니다. 구약 223쪽 민수기 16장 20절부터 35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그 두 사람이 엎드려 이르되 하나님이여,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여, 한 사람이 범죄하였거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회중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에서 떠나라 하라. 모세가 일어나 다단과 아비람에게로 가니 이스라엘 장로들이 따랐더라. 모세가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악인들의 장막에서 떠나고 그들의 물건은 아무것도 만지지 말라. 그들의 모든 죄 중에서 너희도 멸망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매 무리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을 떠나고 다단과 아비람은 그들의 처자와 유아들과 함께 나와서 자기 장막 문에 선지라. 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신 것이요 나의 임의로 함이 아닌 줄을 이 일로 말미암아 알리라. 곧 이 사람들의 죽음이 모든 사람과 같고 그들이 당하는 벌이 모든 사람이 당하는 벌과 같으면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심이 아니거니와 만일 여호와께서 새 일을 행하사 땅이 입을 열어 이 사람들과 그들의 모든 소유물을 삼켜 산채로 스올에 빠지게 하시면 이 사람들이 과연 여호와를 멸시한 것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그가 이 모든 말을 마치자마자 그들이 섰던 땅바닥이 갈라지니라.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들의 재물을 삼키매 그들과 그의 모든 재물이 산채로 스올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덮이니 그들이 회중 가운데서 망하니라. 그 주위에 있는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도망하여 이르되 땅이 우리도 삼킬까 두렵다 하였고 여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분향하는 250명을 불살랐더라. 아멘.
네, 여기 앞이 좀 깨끗해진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이쪽 네, 바꿨습니다. <laughs> 네, 잘 모르시겠죠? <laughs> 네, 현수막이 없으면 이제 더 좀 잘 눈에 띄는데, 네, 양쪽이 깔끔해졌습니다. 네. 네, 오늘도 민수기 16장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오늘 이 말씀은 마지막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과 같이 땅이 갈라져서 사람들이 그 땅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모습을 두 눈으로 목격한다면 아마 이 사건 자체가 이렇게 하나님이 심판하신 이 모습이 굉장히 끔찍한 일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두려워하면서 막 도망갔던 것처럼 내가 지금 서 있는 곳도 하나님께서 갈라지게 하시면 바로 이제 어떻게 될까라는 그 두려움이 이제 땅을 디디고 사는 우리들에게 있는 두려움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땅이 기반이 된 우리들에게 땅이 갈라진다는 것은 이 우리의 기반이 갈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 땅이 갈라져서 죽는 게 엄청 끔찍한, 참혹한 사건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이게 이제 여러 가지 구약에 보면 여러 가지 하나님의 심판의 모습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 땅이 갈라져서 죽는 모습을 백성들이 본 그 광경 자체가 굉장히 끔찍한 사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땅이 갈라져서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하나님을 거역한 모세와 아론을 반역한 이 고라의 이 무리들이 이제 땅 속으로 빨려 들어간 이 사건은 또 다른 사건을 이제 약간 오마주하는, 네, 좀 사건이 떠오르는 이야기가 좀 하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땅이 갈라져서 그 뒤로 땅이 다시 덮었어요. 어떤 사건이 좀 이렇게 연결짓거나 좀 생각이 나시나요? 네, 불과 1년 전에 있었던 출애굽할 때 그 홍해의 물이 갈라졌다가 그 홍해의 물이 다시 애굽의 병사들을 덮쳐서 모두 수장시킨 사건과 좀 일맥상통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이야기는 뭐냐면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고 또 어쨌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리는 자들, 하나님 백성이라고 불리는 자들일지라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반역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최종적인 심판이 하나님을 믿지 않던 사람과 별 다를 바 없다는 것. 그래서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과 같이 하나님을 대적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또 동일하게 마치 택하지 않은 백성들을 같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벌하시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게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이 본문 안에서, 우리가 읽은 본문 안에서만 다양한 이야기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이 본문은 이 땅이 갈라져서 심판한 이야기를 통해서 보면, 그러니까 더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잘 살아야 된다. 하나님이 언제 어떻게 심판하시고 우리를 치실지 모르신다라는 두려움 속에서 이제 우리의 열심을 자꾸 이제 조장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들도 할 수 있고요. 또 오늘 보면은 모세와 아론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이제 그 하나님께서 이 고라를 비롯한 사람들의 반응을 보시고 얘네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죽이시겠다라고 하시거든요. 처음에. 오늘 우리가 읽은 21절에 보면 너희는 여기서 모세와 아론을 가리킵니다. 모세와 아론은 이 회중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겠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다 전체를 다 하나님께서 멸하신다고 했을 때 모세와 아론이 다시금 하나님께 기도해서 어떻게 한 사람의 범죄로 모두를 죽이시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또다시 중보하는, 그러니까 이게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다 죽이시겠다. 그런데 모세가 안 됩니다. 하나님 어떻게 그러실 수 있습니까? 이방인들의 놀림거리가 될 겁니다. 하나님 한 사람의 범죄를 어떻게 다 물으실 수 있습니까? 라고 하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모세와 아론의 기도와 중보 기도를 들으시죠. 그래서 그러면 그 반역을 일으킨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무리에게서 떠나라. 그러면 내가 그들만 내가 죽이겠다. 이제 이렇게 나오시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보면 일련의 이런 모습들 보면 어떻게 하나님 모세의 기도에 그렇게 잘 들어주실까? 어떻게 즉각 즉각 모세는 그렇게 응답받을 수 있을까 해서 모세의 기도에 집중하면서 모세와 같이 우리도 응답받는 자가 됩시다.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틀린 거는 아니지만 적어도 오늘 본문에서는, 그리고 또 이 전체 성경을 우리가 이해한다면 그런 식으로밖에 그런 식으로만 얘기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열심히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벌에서 면하자라고 할 수 있고, 또 열심히 기도해서 응답받는 자가 되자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오늘 이 사건에서 요 고라 사건을 통해서 보자면 명확합니다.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사탄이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거기에 홀려서, 그리고 그 250명의 지휘관을 따라서 이들과 같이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을 쏟아내면서 반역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이고요. 그리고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 속에서 중보하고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모세와 아론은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구속사적인 이야기인 거지, 단순히 한 사건으로서 우리가 이 모세를 따르자, 아니면 고라처럼 조심하자, 이 얘처럼 막 나가지 말고 하나님을 대적하지 말고 조심하자, 하나님이 언제 땅을 갈라져서 우리 사업을 치실지 우리 몸을 치실지 모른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여기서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우리를 어떻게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당신의 백성을 향해서 얼마나 오래 참으시고 그 사이를 계속해서 중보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신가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모세는 되게 특별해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가장 특별한 사람 두 사람을 꼽으라고 하면 모세와 다윗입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선지자들을 대표하는 자고요. 다윗은 왕을 대표하는 자입니다. 물론 선지자들 중에서도 모세와 엘리야 같이 유명한 모세와 엘리야로 두 명으로 나뉘어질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모세는 조금은 특별합니다. 다른 선지자들과는 전혀 다르게 하나님을 대면하기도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이 직접적인 음성을 들으면서 이 십계명을 받기도 했었던 아주 전무후무한, 완전 이스라엘의 강력한 지도자 중에 한 명이었죠. 그리고 다윗은 왕정 체제에서 있어서 왕이 없었을 때 모세가 가장 위대하고 정말 탁월한 지도자였고 왕정 체제로 됐을 때는 다윗이 가장 최고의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사실 구약을 대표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징적인 인물인데 그렇기 때문에 모세는 그냥 일반적인 인물이라고 보기는 좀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가 모세를 보면서 나도 모세처럼 뭐 그럴 수 있지만 사실 모세나 다윗을 구약에서 강조하고 또 역대기에서 이스라엘 이 역사 이 기록 열왕기상하 역대기 상하에서 보여주는 다윗처럼 행하였 다윗의 길로 따르지 않았다는 그 기준이 다윗이라고 하는 것은 이 모세와 다윗은 이 신약에 나타날 정말 위대하고 역사상 없었던 이 모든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가실 이 메시아이신 우리의 영원한 지도자이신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약, 특히 이제 이 모세에 대한 이야기를 읽으실 때는 우리가 이제 모세를 따라가는 방향도 좋지만 예수님을 좀 향하고 있다는 사실을 좀 이해하면서 말씀을 이해하시면 조금 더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은 우리는 사탄에 속아서 그 고라와 같은 사탄에 속아서 미혹되어서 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거부하는 길로 우리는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고라와 이 다단과 아비람은 끝까지 모세와 아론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대적하여서 멸망당했던 것처럼 사탄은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대적하는 존재이죠. 그러나 거기에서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을 떠나서 하나님 편으로 돌아오느냐 아니면 거기에 머물러 있느냐에 따라서 그 이제 영원한 심판이 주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이를 하나님께서는 이 고라의 유혹에, 사단의 유혹에 미혹되어서 사탄의 편으로 가고 하나님을 거부했었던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을 다 멸하시고도 남을 만한 충분한 능력이 있으시고 다 심판하셔도 아무 상관없지만 예수님께서 모두 이 사탄만 멸하면 되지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돌이키는 자까지도 하나님께서 멸하시겠냐라고 중보하시면서 우리를 다시금 당신의 이 중보로 인해서 피값으로 인하여서 우리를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는 그 주님의 끊임없는 이 사랑, 이 은혜가 이제 이 본문을 통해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을 떠나라라고 합니다. 그것을 떠나면 살 수 있는 거죠. 거기만 하나님께서 땅을 가르셔서 그들의 가족, 거기에 머무는 사람들과 소유물을 다 집어삼키실 작정이셨거든요. 그래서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주변을 이스라엘 백성들 다 떠났지만 다단과 아비람의 가족들은 그 자리에 남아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 27절에 보면요, 무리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을 떠나고 다단과 아비람은 그들의 처자와 유아들과 함께 나와서 자기 장막문에 선지라. 처음에 27절에 보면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을 떠났는데 고라의 이름은 빠진 채로 다단과 아비람은 자기들의 가족들과 식솔들과 함께 그 장막에 머물러 있었어요. 여기 왜 고라라는 이름이 빠졌냐? 뒤에 민수기 26장에 보면 이 사건을 다시 한번 복귀할 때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않았다라고 표현해요. 그것을 봐서는 고라의 아들들은 이 장막을 떠난 것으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래서 이제 고라의 자손들이 나중에 이 역대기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표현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일부러 다단과 아비람의 자녀들은 같이 있었지만 고라의 아들들은 그 고라의 장막, 아버지의 장막을 떠나버린 거죠. 그러니까 그 사탄의 핵심적인 역할을 했었던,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었던 사람일지라도 하나님께로 돌이키기만 하면 사는 거죠. 그 예수님의 중보로 인해서 모세와 아론이 떠나라고 했을 때, 이쪽으로 오라고 했을 때 그 자기의 아버지이지만 이것이 잘못되었음을 알고 하나님 앞에서 크게 범죄했음을 깨닫고 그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 나아갔을 때 그로 인하여서 영원한 형벌을 면할 수 있게 되는, 생명을 얻게 되는 일들이 이 고라의 자손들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남겨진 고라의 아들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고라의 자손들 중에 헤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이스라엘 왕정시대 때 찬송하는 자로 세워졌을 뿐만 아니라 이 헤만을 중심으로 고라 자손들이 찬송하는 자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찬양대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42편에서 49편까지는 표제를 보면은 고라자손의 시라고 표제가 기록되어 있을 만큼 그 이후에 하나님께로 돌이켰던 이 고라의 자손들, 아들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역사 속에서 중요한 역할, 하나님을 찬양하는 역할을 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모든 것이 무너져서 이 하나님을 왕으로도 인정하지 않았었던, 제사장도 무너지고 선지자도 무너지고 왕도 무너졌었던 그 아주 어둠에 가득했었던 엘리 제사장 시대 때 하나님께서는 한 선지자를 일으키셔서 이 어두움 속에서 빛을 보여주신데 그 선지자가 바로 사무엘이었고요. 그 사무엘이 바로 고라 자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무엘을 통해서 이 고라 자손이 뭐 때문에 처음 불만이었냐면 제사장, 대제사장처럼 하나님께 분향할 수가 없었어요. 성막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자기들은 레위인으로서 그냥 성막 바깥들에서 봉사만 했었거든요. 이게 너무 시기심과 질투심 때문에 아론 왜 너만 특별한 임무를 하냐, 우리도 좀 하자, 이렇게 해서 이 반역이 일어난 거거든요. 근데 그래서 얘네들은 제사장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이 고라 자손들은. 그런데 하나님은 그 사무엘을 통해서 선지자이자 제사장 역할을, 대제사장 역할을 감당하게 하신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선택하는 자들에게 한 자기의 맡겨진 본분을 열심히 충성스럽게 하면 하나님께서는 또 하나님의 때에 또 그에게 특별한 임무를 맡기시기도 하고요. 그렇게 자기의 욕심에 따라서 대제사장을 원했지만 그때는 되지 않았지만 나중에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세우셔서 그 고라 자손의 영원한 간절한 바람이었던 그 대제사장의 임무를 하나님께서는 그 사무엘을 통해서 이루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섭리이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욕심대로 막 무언가가 되지 않는다고 실망할 필요도 없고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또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한 거고 그렇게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을 택하여 하나님께로 돌이켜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며 하나님에 대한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갔던 이 고라 아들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역사 속에서 이 귀한 찬송의 일들과 또 그토록 바랬던 제사장의 일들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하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읽으면서 중요한 건 여전히 우리는 이 고라에 홀린 미혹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늘 사탄의 유혹에 넘어지는 자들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사탄의 유혹에 넘어졌다는 사실을, 넘어졌다는 사실도 중요하지만 넘어졌을 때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 하나님께로 바로 또 돌이키느냐, 얼마나 빨리 하나님께로 다시금 돌이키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 무리를 떠나라, 그 장막을 떠나라 라고 모세와 아론이 얘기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그 사탄의 유혹에 빠졌다면 거기에 머물러 있지 말고 거기를 떠나라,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께로 돌이킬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시는 또 다른 새로운 임무와 새로운 미션과 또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가 그리고 그 돌이킴의 출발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사탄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그리고 우리 주기도문처럼 그 유혹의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거기에 머물리지 않도록, 그 장막을 빨리 떠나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오늘도 간절히 기도하면서 그 오늘도 끊임없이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우리의 이 연약함 속에서 늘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우리가 찬송했던 것처럼 늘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빌고 계시는 그 예수님의 은혜 앞에, 그 예수님의 중보 앞에 우리가 감사하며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로 돌이키시고 사탄의 장막에서부터 떠나시는 그런 우리 귀한 낮은 숲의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의 끊임없이 사탄의 유혹에 넘어지며 죄악의 구렁텅이로 하나님을 쫓아 살아가지 않고 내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고라의 미혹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사탄의 유혹에 빠져 하나님을 저버린 우리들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장막을 떠나라 라고 하셨던 그 모세와 아론의 말처럼 예수님께서 지금도 우리에게 그 사탄의 장막에 머무르지 말도록, 그리고 계속해서 떠날 수 있도록 우리를 부르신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그 주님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서 우리가 다시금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고라 자손의 아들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 주님께로 돌이키는 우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귀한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능력과 힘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음을 고백하며, 주의 십자가의 중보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살 수 없음을 고백하며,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고 신실하게 의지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